안녕하세요. 열정강사 케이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시간 낭비, 돈 낭비하지 않고 토익 점수 올릴 수 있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하게 되는 파트는 동사 파트고요. 그 중에서도 타동사와 자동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설명 시작하기 전에 오늘도 문제 먼저 풀어볼 거예요. 십 초 드립니다. 시작! 자, 풀이 시작합니다. 이전 영상 보신 분들 아시죠? 그렇죠. every부터 해석하지 않고 A, B, C, D 보기 먼저 보기로 했어요. 너무 잘했고 A, B, C, D는 공통적으로 동사라는 품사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보기의 단어가 전부 다 다르죠. 그러면 이건 동사의 어휘를 묻는 거예요. 어떤 동사가 어울리는지 알맞은 걸 찾는 겁니다. 그때 어휘라는 문제들은 대부분 해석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당연히 동사 어휘도 해석을 할 텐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동사 어휘 해석하시기 전에요. 자동사, 타동사 먼저 구별해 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빠르게 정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 문제 보고 신나서 어? The question, 질문이구나. 역시 질문은 대답해야지 해서 A번 하셨던 분들은 네, 틀렸습니다. 이 문제는 이렇게 접근하시면 안 돼요. 우리 어설프게 해석하는 거 지양해야겠죠. 빈칸의 힌트는 바로 네, 찾으신 분들 있을 거예요. to입니다. to. 자타라는 게 뭐였어요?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 바로 올 수 없었고 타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반드시 와야 한다고 했어요. 빈칸에 적용해 보니까 바로 뒤에 to가 있죠. 여러분, to는 명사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품사는요? 그렇죠. 전치사입니다. 빈칸 바로 뒤에 명사가 온 게 아니라 전치사가 왔다? 그럼 이 자리는 타동사 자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죠. 자동적으로 자동사 자리라는 걸 알게 되고 A, B, C, D에 있었던 A번, answer 이란 단어는 뭐뭐에 대답하다라는 타동사입니다. 버리는 거예요. 어설프게 해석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문법이 먼저고 그 다음이 해석이에요. 자, 그 다음에 B랑 C가 자동사인데 B번에 나와 있는 respond는 어디 어디에 응답하다라는 뜻으로 뒤에 to를 많이 붙여 쓰고요. C번에 나와 있는 deal 이라는 단어는 deal with, 뭐뭐를 다루다, 처리하다 라고 해서 뒤에 with를 같이 씁니다. 답 나온 것 같죠? 빈칸 뒤에 뭐를 보고? 네, 맞아요. to를 보고. 그리고 의미는 비슷하지만 타동사는 버리고. 그러면 답은 몇 번? 그렇죠. B번밖에 남지 않습니다. 정답은 respond. 정리해보면 이제 앞으로 동사 어휘를 묻는 문제가 나와요. 그때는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먼저 꼭 봐주시고 그 다음에 해석을 하는 거예요. 보기에서 어설프게 answer the question 뭔가 어울리는 것 같아서 찍는 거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자동사랑 타동사는 어떻게 구별할까? 이거 되게 힘들어 하실 텐데 일 번 보시면 을 또는 를을 붙여서 말이 되면 이건 대부분 타동사입니다. 왜요? 을를이라는 말이 목적어를 가진다는 뜻이죠. 나는 너를 좋아해. 나는 밥을 먹어. 그래서 을를 붙였을 때 해석이 된다? 뭐 매끄럽다? 그러면 대부분 타동사일 가능성이 높아요. 대신 이거 백 퍼센트 아니거든요. 이거 <laughs> 을를 붙여서 말 된다고 다 타동사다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우선은 basic한 방법으로 을를 붙여보는 게 첫 번째. send란 단어 보실래요? 뭐뭐를 보내다. 말이 되죠? 그러면 얘는요. 맞아요. 타동사. 자, 두 번째는 flash. 깜빡이다라는 뜻이에요. 뭐뭐를 깜빡이다. 응? 뭐뭐을 깜빡이다. 이상하죠? 자, 전구가 깜빡이다. 빨간불이 깜빡이다. 이건 말이 되는 거예요. 을를이 어울리지 않으니까 얘는 자동사예요. 세 번째 갑니다. create. 뭐뭐를 만들어내다, 창조하다란 단어죠? 뭐뭐를 만들다, 뭐뭐를 창조하다. 말이 돼요. 그러면 네, 타동사예요. 자, 네 번째입니다. read, 읽다. 책을 읽다. 소설을 읽다. 말 되죠? 타동사입니다. 그 다음 store. 가게라는 뜻 말고 store이 저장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자, 뭐뭐를 저장하다. 말 되죠. 그럼 얘도 맞아요. 타동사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단어 arrive. 도착하다거든요. 뭐뭐를 도착하다, 뭐뭐을 도착하다 말 돼요? 안 돼요. 그러면은 자동사예요. 누구누구가 도착하다, 어떤 어떤 소포가 도착하다, 택배가 도착하다. 자동사. 일 번 방법이 무적은 아니에요. 모든 단어에 다 적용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동사를 먼저 암기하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이 전체 동사 중에 타동사보다는 자동사가 더 적거든요. 타동사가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자동사, 특히 자주 쓰이는 자동사를 먼저 외워두신 다음에 나머지는 다 타동사 취급하시는 걸 추천. 이전 영상 이어서 보고 계신 분들은 이 단어들 익숙하죠? 자동사 제가 꼭 외워달라고 그랬어요. 대표적인 자동사들이니까 우선 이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여기 있는 단어들 전부 다 숙지하시고요. 전체 동사 중에 얘 빼고는 타동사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우선은 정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앞에 있던 자동사 정리가 끝났다 하시면 지금 제가 띄워드리는 타동사도 꼭 보셔야 돼요. 여기 있는 타동사들은요, 왠지 타동사가 아닐 것 같은 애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예를 들어 call 이란 단어는 누구누구에게 전화하다는 뜻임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call to 누구누구, call to somebody 이렇게 쓰고 싶은 거예요. 근데 우리 어떻게 써요? Call me, call him, call the company 이렇게 바로 명사를, 목적어를 붙여 쓰거든요. Discuss도 discuss about이 아니라 discuss it.
Discuss the topic 이렇게 붙였어야 돼요. 자, 비슷하게 access, 얘도 access to가 아니라 어떻게 access the room, access the data 이렇게 바로 명사를 붙여 쓰는 타동사라는 겁니다. 자, 중간 정리입니다. 제 질문에 대답할 수 없으면 다시 처음부터 차근차근 보십시오. 자, 동사 어휘 문제는 어떻게 푼다고요? 맞아요. 해석이에요. 하지만 그 전에 그렇죠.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를 반드시 구별하자. 그러면 자동사와 타동사를 구별하는 기준은 을을 붙여서 말이 되면 타동사일 가능성이 높다. 또는 그렇죠. 자동사를 먼저 암기하고 나머진 타동사 처리. 자, 지금까지의 내용이 좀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영상 끄십시오. 알겠죠? 끄시고 여기까지 괜찮아, 이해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다음 단계의 내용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공부하다 보면 이런 문장 때문에 멘붕에 빠져요. The cooker sells well. 이 문장 이상한 거 못 느끼신 분들은 공부 다시 하셔야 돼요. 처음부터 다시 가야 돼요. 이 문장 왜 이상하죠? sells라는 단어 뒤에는 당연히 그렇죠. 목적어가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왜? sell은 타동사니까. 이 뒤에 목적어가 반드시 와야 되는데 목적어가 없어요. 자, sells 뒤에는 뭐밖에 없다? 네, 부사밖에 없는 거예요. 이 부사는 네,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는 사실 수식이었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이 문장이 틀렸냐? 맞는 문장이거든요. 무슨 뜻이냐면 the cooker sells well. 쿠커가 뭐 가스레인지라든지 밥솥 같은 그런 조리 기구를 말하는데 그 쿠커가 잘 팔린다라는 뜻입니다. 이 sells가 여기서는 타동사가 아닌 무슨 동사? 그렇죠. 자동사로 쓰였다는 의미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학생들이 저한테 항의하기 시작하죠. 어, 쌤, 이거 sell 자동사로 말도 안 해줘놓고 여기 지금 자동사로 쓸 수 있네요. 자, 지금 이 내용 보시는 분들은요, 정말 중요한 포인트 하나 가져가시는 거예요. 뭐냐? 자, 만약에 여러분이 sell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사전에서 찾았어요. 들어가 보니까 뭐가 보입니까? 팔다라는 단어가 일 번으로 나오죠. 돈을 받고 팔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찬가지 뭐뭐를 팔다라는 둘 다 타동사예요. 자, 근데 세 번째 보니까 뭐가 있죠? 예, be bought. sell이 아니라 팔리다라는 뜻이 세 번째인 거예요. 자, 이 말은 뭐냐면 이 동사가 자동사인지 또는 타동사인지는 빈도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책이나 컨텐츠에서 뭐 이건 자, 자동사다, 타동사다라고 하는 그 동사들은 그걸로 주로 쓰는 애들이에요. 너무 예외적인 거에 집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직까지도 영상 안 끄신 분들한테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동사랑 타동사 둘 다 잘 쓰이면서 토익에서 잘 나오는 동사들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제가 추려서 예문을 정리했거든요. 우리 같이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알겠죠? 첫 번째 보니까 she improved the process. 그녀는 그 과정을 향상시켰다. 여기 나와 있는 improved 첫 번째 문장은 그렇죠. 목적어를 쓴 타동사로 쓰인 거예요.
두 번째, the situation is improving. Improving 뒤에 뭐가 없어요? 목적어 없죠. 이때는 얘가 맞아요. 자동사로 쓰인 거예요. Improve, 자타 둘 다 씁니다. 자, 두 번째, we increased the profits. 우리는 이익을 증가시켰다. 그러면 여기 increase는 무슨 동사? 그렇죠. 타동사로 쓰인 거죠. 뒤에 명사, 목적어가 있으니까요. 근데 두 번째 문장 보시면 profits increased dramatically. 이익이 상당하게 증가했다. 여기 나와 있는 increased는요? 맞습니다. 자동사예요. 어떻게 알아요? 뒤에 목적어가 없어요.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 괄호 치는 건 없어져도 되는 수식이라는 얘기 했었습니다. 자, 그럼 increase도 자타 둘 다 잘 써요. 그 다음 문장, He declined the offer. 그는 그 제안을 거절했다. 뭐뭐를 거절하다. 여기서 목적어를 쓰는 타동사로 decline이 쓰였죠. 자, 근데 두 번째 문장, Sales have significantly declined. 판매가 상당하게 어떻게 됐다? 네, have declined. 감소됐다라는 뜻이에요. 두 번째 문장에 있던 declined는 뒤에 목적어가 없어요. 그렇죠. 무슨 동사? 자동사로 쓰인 거예요. decline도 자타 둘 다 잘 씁니다. 자, 같이 읽어보시면 또 도움이 될 거예요. 자, 문장 갑니다. The team developed a new model. 그 팀이 새 모델을 개발했다요. 개발했다, 뭐뭐, 을, 를 뒤에 목적어 쓰는 타동사로 쓰였고요. 두 번째 문장, The company is developing rapidly. 그 회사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중이다. 발전하고 있는 중이다. 여기 밑에 있는 developing은 뒤에 목적어 쓰지 않았죠. 자동사로 쓰였습니다. develop도 자타 둘 다 가능합니다. 그 다음 우리가 익숙한 단어죠. He started the project yesterday. 그는 프로젝트를 어제 시작했다. 뭐뭐를 시작했다. 첫 번째 문장에서 start는 타동사로 쓰인 거고요. 두 번째 문장 The engine starts smoothly. 엔진이 부드럽게 시작된다. 부드럽게 걸린다. 여기 smoothly 버리셔도 되죠. 자동사입니다. 뒤에 목적어 쓰지 않았어요. start도 자타 둘 다 잘 쓰고요. 자, 마지막 She opened the door for me. 그녀가 나를 위해서 문을 열어줬다. 뭐뭐를 열다니까 여기서 open은 타동사로 쓰인 거고요. 두 번째 문장 The door opens easily. 이 문 자체 속성을 말하는 거죠. 그 문은 잘 열리는 문이야. The door opens easily. 마찬가지 open 이란 단어도 자동사, 타동사 둘 다 잘 쓰입니다. 이제 여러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뭐냐면 자동사도 목적어를 쓸 수 있다? 절대 안 되지! 라고 했던 게 이전에 우리 내용. 근데 사실은 쓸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자동사가 목적어를 쓸 수 있을까? 여러분은 이미 이 답을 알고 계세요. 아까 처음에 풀었던 바로 이 문제예요. 보니까 every new recruit. 여기서 recruit는 사실 직원이란 뜻이거든요. 신입 직원 알아두시면 돼요. 고용하다 아닙니다. 참고로 every new recruit should 빈칸 to the question. 우리 여기까지 끊을 건데 빈칸 자리는 우리 확실히 동사라는 걸 알았고 그 동사 자리에 타동사가 안 된다고 했던 이유가 바로 그렇죠. 뒤에 있는 to 때문이었어요. 자, 여기서 to는 뭐였죠? 그렇죠. 전치사였고 빈칸 자리는 전치사가 있기 때문에 타동사가 안 돼. 그래서 자동사를 넣었단 말이에요. 정리해보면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는 그 뒤에 명사를 쓰는데 이 명사의 정체는 바로 네, 목적어예요. 반면에 타동사가 나온다? 그러면 전치사가 오면 안 되죠. 그 뒤에 바로 목적어를 쓴다는 겁니다. 타동사 뒤에 목적어 쓰는 거 우리 계속 보고 있죠. 어렵지 않아요. 근데 자동사는 목적어를 쓸 수 없지만 언제? 맞아요. 전치사가 중간에 낀다? 그러면 목적어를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다 써주면 되겠죠. 자동사 뒤에 전치사가 붙으면 목적어 가능. 그렇다고 아무 전치사나 붙일 수는 없겠죠. 자동사에 따라 쓰는 전치사가 정해져 있어요. 사실 뭐 정해져 있다. 뭐 같이 쓰는 애가 정해져 있다. 뭐 타동사로 쓰는 애가 정해져 있다. 이 말은 뭡니까? 네, 외워라. 이런 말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해당 자동사들이 어떤 전치사랑 붙는지를 입으로 연습하시는 거 추천해요. 왜냐면 succeed in 손으로 막 열심히 쓰면서 외우시는 분들 있죠. 효과 없습니다. 뭐뭐에 성공하다 succeed in, 뭐뭐를 준수하다 comply with, adhere to, 뭐뭐에 지원하다 apply for. 그래서 자기 입에 계속 붙이시면 나중에 apply for, inquire about 이렇게 자동적으로 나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화면 캡처하시거나 정리하셔서 반드시 암기. 발음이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요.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뭐뭐에 성공하다 succeed in. 뭐뭐를 준수하다 comply with. 뭐뭐를 준수하다 adhere to. 뭐뭐에 지원하다 apply for. 뭐뭐에 대해 문의하다 inquire about. 뭐뭐를 버리다 dispose of. 뭐뭐에 응답하다 respond to. 뭐뭐에 대해 사과하다 apologize for. 뭐뭐를 찾다 look for. 뭐뭐를 검토하다 look over. 뭐뭐를 검토하다 go over. 뭐뭐를 발생시키다 result in. 뭐뭐를 발생시키다 lead to. 뭐뭐에 의존하다 depend on, rely on. 뭐뭐에 등록하다 enroll in. 뭐뭐에 등록하다 register for. 자, 여기까지 다 하셨다면 오늘 리뷰 테스트 풀어볼 텐데 일 번에서 삼 번까지 오늘은 연달아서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십 초씩 제가 시간을 드릴 테니까 문제 먼저 풀고 같이 풀이해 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자, 일 번 풀이합니다. A, B, C, D 전부 다 동사고요. 그 다음에 단어가 다르니까 동사 어휘. 이 빈칸 자리는 문장에 맞아요. 동사 자리예요. 확인했어요. 그 다음에 빈칸 뒤에는 the project plan 이라는 목적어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말은 A, B, C, D 중에 뭘 버리면 된다? 그렇죠. 자동사 먼저 버리면 된다는 거예요. 자동사 몇 번에 있죠? 네, 맞아요. A번에 있어요. A번에 comply는 comply with라고 해서 뭐뭐를 준수하다라고 썼었죠. A번 버리고 그 다음에 B, C, D 이제 하나씩 넣고 해석. 자, 목적어가 project plan이니까 B번 reveal 뭐뭐를 드러내다, 보여주다. 프로젝트 플랜을 보여줬다. C번 프로젝트 플랜을 확장했다. D번 프로젝트 플랜에 들어갔다. 말 안 되네요. 답 몇 번? 그렇죠. B번이에요. 한 번 더 reveal이라는 뜻은요. 뭐뭐를 드러내다, 보여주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 번입니다. 주어는 the business proposal. 그래서 사업 제안이고요. 빈칸 자리는 주어에 대한 동사 자리예요. A, B, C, D 동사 어휘 문제였고 자, 빈칸 뒤는 convincing arguments라는 명사, 목적어가 있어요. 그럼 A, B, C, D에서 뭘 없애요? 맞아요. 자동사를 없애는 거예요. Happen. 어떤 어떤 사건이 일어나다. 자동사. 자, B번에 disappear, 사라지다. 뭐뭐 가 사라지다. 자동사. 그 다음 하나 더 있죠? 그렇죠. D번에 있는 enroll 또는 register. 얘네 전부 다 자동사였고 enroll in 뭐뭐에 등록하다. register for 뭐뭐에 등록하다. 토익이 너무 좋아하는 단어예요. 버리세요. 자, 그럼 답은 몇 번? C. 아까 첫 문제와 다르게 이 번은 자타만 구별해도 그렇죠. 바로 답을 찍을 수 있는 문제도 나옵니다. 그 사업 제안사는 will present 보여줄 겁니다. convincing argument 설득력 있는 주장을 보여줄 겁니다. 나타낼 겁니다. 정답은 C. 근데 C번은 선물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네, present란 단어는 명사로 썼을 때 선물이고요. 그 다음 형용사로 쓰게 되면 현재의라는 뜻을 가지고 오늘처럼 동사로 쓰게 되면 나타내다, 보여주다 라는 뜻을 가집니다. 참고로 보면 동사일 때 있죠. 동사일 때는 발음이 present, the business proposal we present 라고 읽어주시고 명사나 형용사일 때는 present, 이렇게 앞에 악센트가 가요. present, present. 자, 삼 번입니다. Congress members, 국회의원들은 invited, 어? 초대?
자, 이 단어를 보고 초대라는 단어가 떠올랐을 수도 있고요. 또는 요청이라는 단어가 떠올랐을 수도 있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초대라고 알고 있지만 제가 오형식 할 때 뭐라 그랬어요? 그렇죠. invite 목적어 to동사 원형, 목적어에게 뭐뭐 하는 것을 요청하다로 쓸 수 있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얘가 초대인지 요청인지 어떻게 합니까? 뒤를 봐야 알아요. 그죠? The senator, 상원의원에게 어떤 단어 보여요? 그렇죠. to가 보이는 거예요. to. 그럼 얘는 초대라는 뜻이 아니라 요청이라는 뜻일 거다. 자, 국회의원들이 그 상원의원에게 뭐뭐 하도록 요청하다. 아시겠죠? 아직 이 부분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오형식부터 다시 듣고 오세요. 차근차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다시 돌아와서 invite 목적어 to동사 원형 해석이 목적어가 to동사 원형하게 라는 뜻이죠. 목적어가 to동사 원형하게. 그러니까 이 동사 원형하는 주체는 그렇죠. 목적어예요. 그거 알아두시고 넘어갑니다. 빈칸 자리 A B C D 동사 어휘. 그때 우리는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구별하면 좀 더 빨리 풀 수 있다 그랬죠. 빈칸 뒤를 보니까 about이라는 전치사가 보여요. 그럼 빈칸 자리는 당연히 자동사겠죠. 타동사 안 되겠죠. A, B, C, D에서 타동사를 하나씩 버릴 거예요. A번 share, 뭐뭐를 공유하다 나누다 버려요. B번 help, 뭐뭐를 도와주다 버립니다. C번 discuss, 뭐뭐를 의논하다 버려요. 답은 몇 번밖에 안 남아요? 맞습니다. D번에 있는 speak. speak about 이라고 하면 뭐뭐에 대해 이야기하다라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은 상원의원에게 insight, 어떤 통찰에 대해서, 통찰력 있는 어떤 의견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것을 요청했다. 정답은 speak입니다. 자, 오늘 내용이 너무 쉬웠다고요? 그러면 영상 보실 필요 없어요. 근데 어려웠던 분들 많으시죠? 그분들은 차근차근 헷갈리는 부분부터 천천히 보십시오. 오늘 제 이 수업은요, 요점만 말씀드렸어요. 유튜브다 보니까 제가 핵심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소화할 시간이 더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정리해 보시면서 여러분 걸로 만드시고요. 요게 잘 정리가 되죠? 그럼 그 다음에 수동태나 시제 같은 부분도 훨씬 쉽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수업 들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